기획스터디 크레마는 청소년들이 기획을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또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직접 실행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2023년도에 첫 기수를 시작으로 현재 3기까지 수료를 완료했고요. 또 6개월에서 8개월가량 교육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자신만의 브랜드를 설계하게 됩니다. 수료생들은 실제로 기획을 실현해 볼 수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. 올해는 처음으로 우리 3기 기획단 친구들이 크레마 전기수가 모이는 홈커밍 데이를 준비했습니다. 두 달간 매일매일 회의를 하고 밤을 새워 열심히 준비했는데요. 그만큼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기획을 할 수 있는지, 그걸 어떻게 실현하고 구체화할 수 있는지 몸소 느끼고 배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홈커밍 데이는 세 기수 모두가 같이 모여서 친해지고 활동을 하는 시간이었잖아요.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하면서 소중한 이들을 얻고 결과적으로 아, 나 크레마 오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자기가 썼던 글들, 그리고 했던 활동들을 되돌아보고 혼자서 고민했던 지점들까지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사실 친구들한테 혼자서 깊게 고민했던 부분들, 진지하게 고민했던 부분들을 꺼내기가 굉장히 무겁고 되게 어려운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게 그렇게 꼭 무거운 주제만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그런 경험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번 홈커밍데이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보다 어린 친구들이 저희보다 훨씬 더 많은 방대한 지식을 가지고 더 자신의 꿈을 향해서 직접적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더 분발해야겠다는 생각이 가장 1차적으로 들었고요. 그 친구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 성장해 나갈 친구들의 모습이 더 기대되기도 합니다.
크레마 1기를 했었는데 벌써 이렇게 3기까지 큰 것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너무 친구들이 잘 해줘서 뿌듯함이 큰 것 같습니다. 3기 친구들이 나이가 되게 어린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진행하는 친구가 떨림도 없이 자연스럽게 진행을 해서 그게 좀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일단 우리 크레마는 말 그대로 기획 동아리입니다. 다양한 친구들이 훌륭한 기획 능력을 바탕으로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 수 있고요. 전국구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. 크레마를 통해서 보다 세상을 좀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전국구 친구들과 함께 더 좋은 인연을 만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저없이 권하고 싶습니다.